시작. 오!
민규 때문에 틀렸습니다.
와, 이거 원우 잘한다.
아, 원우가 진짜 잘한다. 와! 아, 원우가 진짜 잘한다. 와! 아니, 원우 진짜 잘해. 이거야. 원우 진짜 잘해. 이거야.
빨리 알려준 거 아니야 저기서?
우와. 그래. 맞아. 그래.
아, 제가 원래 애교를 하면 다 거절하거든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겠습니다.
커피 하나만 사주시면 안 돼요? 커피 하나만 사주시면 안 돼요? 커피 하나만 사주시면 안 돼요?
네. 네.
ゆらり舞い風のままにゆらり舞いだよだから君を当たり前なんて思わない
정신 차려 조심 조심.
잊혀지는 것에 대한 익숙함, 나의 미숙함, 나의 의구심 속에서 피어난 머릿속 Trauma. 내가 살아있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미꾸라지처럼 일부가 날 괴롭혀. 애석해도 난 그냥 노래할게. 아님 더 갇혀버려 내 Trauma에. 정신이 피폐해지면 스스로 땅굴을 파 더 깊어지네. Yeah, 더 깊고 더 깊게 스스로도 찾지 못하게 이 트라우마의 끝이 어딘지 나조차 몰라. 잡아줄 손이 필요해. 겨우
어두운 너란 생각 내 머릿속에 깊이 뿌리 내려. 아무리 주기를 꺾는데도 비바람 불어 흔들어대도 넌 이미 활짝 펴버린 내 flower.
어둠에 숨은 너 가시가 피어서 날 찌른데도 넌 내 기억을 지워야 돼. I'm poison. I know I can't take it no more.
전자전.
이러고 자고 써.
앉아있지 말고 좀.
아, 연습 때 했던 그 자기 PR 랩 그게 또 혁신이 아니었나 싶어. 원우 형 처음 평가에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대표님 되게 좋아하셨는데.
참 미안해.
아, 맞아. 그거 돈가스라는 단어 특이하다고 되게 좋아하셨어요.
근데 그 노래 부르면서 머리가 은색 파마 해가지고 밸런스가 참 괜찮네.
폭탄머리 됐었는데요.
또 뭐 있지?
원우는 우리랑 7년 사는데 에피소드 없는 건가?
원우 형은 또 그래도 이제 또 정박 댄스가
정박이지. 정박이지. 정박. 원우 형 세븐틴 프로젝트 그 댄스 그거 티저 알지?
나 거기서 원우 형이 너무 잘 추는 거야.
와, 7년 전 연습생 때 말하지 못했던 원우한테 서운했던 점이 하나 있었어.
내가 원우였으면 일어나서 말렸을 거야. 뭐야.
여기서 이제 최초로 내가 이제 연습생 들어온 지 얼마 안 되고 이제 멤버들 친해지고 얼마 안 됐었어.
뭐야, 궁금해.
이제 애들이 숙소 와서 이제 막 먹고 있었어. 근데 이제 원우가 삼각김밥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먹고 있고 아 원우야 나 한 입만 했더니 아 형은 무슨 형이 돼가지고 한 입을 달라고 해. 이러고서 가는 거야. 내가 거기서 너무 그냥 적당히 속상한 거야.
근데 안 친했을까?
그러더니 오늘 갑자기 한 5분 뒤에 와서 형 이거 그냥 형 뭐 미안했는지 삼각김밥 하나 주고 가더라고.
원우 또 안경 끼고 자네. 아니야 저거 저 붙어 있는 거야.
바람이 귀엽게 부는 곳은 어디일까?
바람 귀엽다고?
어디일까?
귀 옆에.
알려줄까? 분당.
아 분당. 분당. 아, 바람이 분당. 아 저기 뭐 있잖아. 이제 뭐라고 진짜 웃겨. 나 이미 타당타당해서 무너졌어.
왕이 궁에 가기 싫을 때 하는 말은?
오, 궁시렁 궁시렁.
세상에서 가장 긴 음식은?
긴 음식? 참기름. 맞아?
맞아.
맞다고? 참기름.
참기름. 문준이 이름이 왜 문준인 줄 알아부터 시작해볼까 우리?
준영 아들 이름 생각났어. 준이 아들 문씨잖아 문씨. 닫어야 문 닫어.
닫어 갖고 좋다. 둘째 아들은 열어 어때 열어?
괜찮다.
열어야 문 열어.
열어가 닫고 닫어가 열어. 열어가 열고 닫어가 닫어. 닫어가 열고 닫어가 닫어. 닫어가 열고 열어가 열어.
청기백기가 자동으로. 근데 진짜 진지하게 좀 이쁜 거 없나?
문 방구?
아니면은
아 진짜 너무 잘하고 싶다.
좀 어린 시절 좀 희망을 품고 살아라 해서 상. 해피머니 상.
성이 5천 원이야?
아 뭐 재밌는 거 하고 싶다. 아, 안 떠오르네.
분위기 좋다.
야.